나야. 방금 집 정리 끝나서 전화했어. 확실히 네 말대로 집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서프라이즈를 발견했어. 옷장에서 메모장을 하나 찾았어. 모르겠어. 마지막으로 메모장을 본 게 언제인지도 잘 기억이 안 나. 음, 한번 볼게. 해야 할 일들을 적는 메모장인데 안에는 비어 있어. 확실히 할 일을 종이에 적는 습관은 없어. 어? 여기에 뭔가 적혀 있다. 가기? 응, 딱 한 단어야. 널 만나러 가는 거라면 종이에 적진 않았을 거야. 보통 마음속에 기억해 두거든. 이 메모장, 옷장에 둔 지 꽤 오래됐을 거야. 골동품까진 아니고 옷장에서 몇 개월 정도 있었을 뿐이야. 그런데 너랑 얘기하다 보니 드디어 어떻게 된 건지 생각났어. 너랑 같이 옷을 샀을 때 가게 직원이 선물로 준 거야. 너도 옷장에 넣어뒀나? 그러면 그때 너랑 생각이 같았던 모양이네. 우리의 주파수가 같았다고 봐야지. 그런데 이 가기는 너랑 일치하지 않았나 봐. 그래서 정말 생각이 안 나. 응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같이 메모장을 채우면 되지. 매일 같이 한 일들을 기록하는 거야. 가기부터 시작하자. 햇빛 쬐러 나가기.